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간지러워, 콩이야? 간지럽나? 그래도 3차까지 접종하고 4차, 5차 되면 목욕하자. 간지러워도 좀 기다려. 아기라서 네가 면역이 없어서 좀 있으면 첫 목욕이 가능해, 콩이.
오솔길이
알겠지?
이제는
귀요미. 나오고 싶어.
가버린
안 돼, 안 돼. 울타리도 아직 안 오고.
아름다운 추억
낮에는 맨날 꿀꿀 자더니 이제 컴되니까 콩이는 생생하네. 엄마랑 똑같아. 비닐 좋지?
생각난다 그 바닷가 그대와 둘이서
하나하나 다 알아봐. 모든 게 너의 장난감이야. 엄마 장난감 많이 주문해놨으니까 오면 그때 또 놀자.
쌓던 모래섬 파도가 밀리던 그 바닷가도 이제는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귀요미, 귀요미, 내 귀요미. 콩이 잠이 와? 살살 잠이 오는가 봐. 엄마랑 코 자자 이제.
정나무 떠나버린 당신이지만
내일 아침에 일 나갈 때 또 놀고 엄마가 불 끌 테니까 코 자자 콩이야 우리.
그래도 잊을 수 없어요. 여기 당신이 준 꽃반지를 끼고 당신을 생각하며 어설길 갔습니다.
귀여워 죽겠네 엄마가. 그래도 콩이는 아기니까 많이 자야지 콜콜.
그대가 만들어준
그래야 쑥쑥 크지요. 좀 커야지 엄마하고 들판에 산책도 가고 엄마가 바다하고 공원에 많이 데리고 가줄게 콩이야.
이 꽃반지 외로운 밤이면 품에 안고서 그대를 그리네.
3, 4차 접종 다 하고 알겠지? 내 귀요미, 우리 집 막둥이, 콩이 이제 잘나고 자리 잡네.
옛일이
잘 자, 콩이. 엄마 꿈꿔.
머나먼
유튜버가 나는 썸네일이 무슨 영향이 있는 사람 기존 강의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어떻게 접근할지 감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을 거야. 생각보다 유튜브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 유튜브를 도전하는 사람 100명 중에 99명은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지 못하고 그냥 떨어진다고 생각해. 시청자 입장에서 보면 구독자 10만 명 굉장히 커 보이잖아. 근데 막상 유튜브로 시청률보다 100명 달성하는 게 더 오래 걸린다고 하는 것이 그냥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썸네일이든 영상 제작 방법이든 자기 채널에 맞는 전략을 직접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데 오늘은 그 감을 잡는 법을 알려줄 거야. 이 영상을 보면 당신이 봤던 유튜브 강의가 내 채널에 잘 맞는지 알 수 있어. 그리고 설령 유튜브에 대해 일도 몰라도 상관없어. 나는 몇 년간 대다수의 초보 유튜버처럼 구독자를 제대로 모으지 못했지만 이 전략을 사용하면
콩이 이제 잠이 와. 살살 잠이 오는가 봐. 엄마랑 코 자자 이제. 내일 아침에 일나갖고 또 놀고 엄마가 불 끌 테니까 코 자자 콩이야 우리. 귀여워 죽겠네 엄마가. 그래도 콩이는 아기니까 많이 자야지 골고. 그래야 쑥쑥 크지요. 좀 커야지 엄마하고 들판에 산책도 가고 엄마가 바다하고 공원에 많이 데리고 가줄게 콩이야. 3, 4차 접종 다 하고 알겠지? 내 귀요미, 우리 집 막둥이 콩이 이제 잘라고 자리 잡네. 잘자 콩이. 엄마 꿈꿔.
서울 시내 주요 산, 하천 주변에 야생동물용 광견병 예방약 3만 7천 개를 살포한다면서 사람의 채취가 묻을 경우 야생동물이 먹지 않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경기도 국정감사에서는 최근 북한의 대남 위협이 고조되는 가운데 접경 지역인 파주시장의 참고인 채택을 두고 여야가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 등을 놓고도 공방이 오갔습니다. 최명신 기자입니다.
여야는 접경 지역인 파주시장의 참고인 채택을 두고 시작부터 날을 세웠습니다. 여당은 참고인 출석 7일 전까지 출석 요구서를 송달해야 하는 절차를 위배했다. 야당은 상황이 시급한 만큼 타당하다고 맞섰습니다.
이렇게.
아니, 계속 동영상 계속.
간지러워, 콩이야? 간지럽나? 그래도 3차까지 접종하고 4차, 5차 되면 목욕하자. 간지러워도 좀 기다려. 아기라서 네가 면역이 없어서 좀 있어야 첫 목욕이 가능해, 콩이. 알겠지? 귀요미. <laughs> 나오고 싶어. 안 돼, 안 돼. 울타리도 아직 안 오고. 낮에는 맨날 쿨쿨 자더니 이제 밤 되니까 콩이는 쌩쌩하네. 엄마랑 똑같아. 비닐 좋지? 하나하나 다 알아봐. 모든 게 너의 장난감이야. 엄마 장난감 많이 주문해놨으니까 오면 그때 또 놀자. 귀요미, 귀요미, 내 귀요미.